오늘은 독해 지문 29번이에요. 95쪽 하단 먼저 보죠. 95쪽 하단에 있는 단어 먼저.
Stranger.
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Stranger.
Stranger, strange.
Stranger. Probably.
그다음 probably,
Probably, directly,
Directly.
directly,
friendly,
Friendly.
friendly, look into.
Look into. Be about to.
이거 쓰자. Be about to 더하기 동사원형. Be about to 더하기 동사원형. 뒤에 동사원형 붙이는 거야.
네.
동원,
더하기 동원.
투부정사 온다는 얘기야.
네.
그 다음에,
Attack.
그 다음,
Attack,
Green.
그 다음,
Unfamiliar.
그 다음.
Toward.
쓰세요, 전치사.
전.
쓰세요, 전치사. 아, 얘는 아니다. 얘는 부사야.
네.
Instead of야. 얘는 부사야. 그 다음에 shoulder.
Shoulder,
Shoulder.
그 다음 chest.
Chest.
Stay 좀 써보자. Stay는 이형식 동사.
Stay. 야, stay
여기서는 뒤에 형용사 들어온 거죠. 형용사한 상태로 있다 이 뜻이고요.
카멘, Come,
Come.
Come.
L 묵음. In front of.
In front of.
오늘 한 거죠. 자, 본문 올라가자. When you meet a stranger, you probably met their eyes directly and smile to show that you are friendly. 당신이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당신은 아마도 뭐 했을 것이다?
있을 거예요. 그들의 눈과 마주칠 것이다.
아마도 눈을 directly, 어떻게? Directly?
똑바로
똑바로 눈을 마주하게 되고 뭐 할 것이다?
웃을 것이다.
오케이. To show that you are friendly. To show. 보여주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
뭘 보여주기 위해서?
자, 당신이 친절한 것을
그치. 주어, 동사, 접속사.
주동적 접어라 그냥.
얘도 접주동. 접속사 뜻 뭐뭐 할 때 맞죠? 당신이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당신은 아마도 그들의 눈을 만날 것이다. 즉 마주하게 됩니다. 어떻게? 똑바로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소를 짓게 되죠. 보여주기 위해서 뭐를? 당신이 친근하다는 것을. If you look directly into the eyes of a strange dog, 만약에가 접속사죠.
네.
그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네.
만약에 당신이 똑바로 본대요. 뭐를?
눈을 이제 강아지.
누구의 눈?
낯선 사람의 눈. 낯선 사람의 개의 눈.
낯선 개는
낯선 개의 눈을 똑바로 본다면 또는 뭐 한다면?
개잖아.
미소를 짓는다면
웃는다.
누구한테?
강아지.
강아지에게
그 강아지, 즉 낯선 강아지한테 미소를 짓는다면 it, 그것은 아마 생각할 거예요.
아마
뭐라고? 이만큼을 생각할 거야.
자신이랑 맞짱 가자는 거.
당신이 are going to fight.
아이고 맞짱
그치.
실제로 저래요.
싸우잖아.
싸울 예정이다.
맞짱 가자는 이제
With it. 그것과. 다시 물어보죠. it이 가리키는 말이 뭐죠?
이 시간 강아지 그 상한 강아지요.
그치, 낯선 강아지 얘기한 거죠. 낯선 강아지가 이제 생각한대요. 미소를 딱 지으면, 눈을 바라보고 미소를 지으면 싸우자! 이제 이렇게 받아들일 거라는 거지.
싸우는
정답이 A에 들어가겠죠. 문장 보고 오자. 1번이 정답인 거지롱.
안 돼.
왜 안 돼? That is okay with people, but not with dogs. 무슨 뜻? 그것은 괜찮습니다. 사람에게는요. 하지만 괜찮지 않아요.
하지만
누구에게는?
얘는 강아지.
강아지들에게는
오케이. 여기 생각된 말이 this is not okay 이 얘기죠.
내리드
와우.
강아지에게는 괜찮지가 않습니다. 이 얘기인 거야. 사람한테는 괜찮은데.
이래가지고 내가 쳐다보면 자꾸 달려가.
됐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 보죠. That's because 그것은 뭐뭐 때문이다 라는 뜻이죠.
네.
그것은 뭐 때문이다? 개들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이빨을. 뭐 할 때? 이빨을 보여준대요. When they are about to attack.
싸울 때
자, 봐요. 뜻이 뭐였어?
싸우를 공격하려고 할 때.
뜻이 뭐였어?
뭐뭐 막 뭐뭐 하려 할 때.
막, 투구하려고 하다. 그러면 그들이 막 공격하려고 할 때, 접속사 뭐뭐 할 때죠, when은. 막 공격하려고 할 때, 그들은 이빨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Then, 그렇다면, what is the right way? 무엇이 옳은 방법인가요? 무슨 방법? To greet unfamiliar dog. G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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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t.
인사하다, 인사하다, 인사.
그래. 알았어, 알았어.
무엇이
형용사적 용법. 그러면 인사할. Unfamiliar. 뜻.
익숙하지 않는
익숙하지 않은, 즉 낯선이죠. 익숙하지 않은 강아지한테 인사하는 옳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머리를 쓰다듬는.
First, 첫 번째, don't move. 뭐 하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말고 손으로 강아지를 때려.
Your hand. 다시, 뭐 하지 마세요? 당신의 손을 움직이지 마세요. Toward dogs. 어디 쪽으로?
강아지 쪽을 향해.
오케이. Let them come to you.
그래.
Let them come to you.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들이 당신 있는 쪽으로 오도록 하세요.
그들이 너한테 올 거다.
뭐뭐하게 하세요잖아.
야생개는 그냥 안 만지는 게 낫잖아.
귀엽잖아.
아니 뭐 귀여워. 그거 뭐더라 물면 어떡해.
Second, 두 번째, do not touch. 뭐 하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머리를 만지지 말래요.
그들의 머리 또는 얼굴을.
얼굴을 만지지 마세요. They don't like it. 그들은
그들은
그들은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it.
아, 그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것.
그 행동을 좋아하지 않는 거죠.
네.
Instead,
대신에
대신에
대신 touch their shoulder or chest. 뭐 하세요?
강아지 어깨가 있어.
만지세요.
어깨 또는
어깨가
<laughs> 어깨 깡패.
가슴을
아, 가슴을 만지세요.
만지세요. Finally, 마지막,
어떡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항상
always, 항상 stay calm.
항상
뭐 하세요?
침착한 상태로 있어야 돼요.
가만히요.
Stay
침착한 상태로 있어야 돼요.
원치로 있으세요. 침착한
침착한 채로 있으세요. 그리고
그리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움직임을 최소화해주세요.
천천히 움직이세요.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서.
그것들 앞에서
그들 앞에 있을 때.
그치? 누구 앞에서?
걔들.
개 앞에서.
강아지들 앞에 있으면 천천히 움직이세요.
개
이거죠. 안에 let이 나왔는데 얘들아 배워보도록 합시다. Let them come. 이 부분이죠.
땡.
Let them come to you. 여기 let의 목적어의 동사원형 이 부분 하는 거야. Let 이외에도 make와 have 전부 다 시키다 라는 뜻이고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게 하다 라는 뜻이야. I let him carry the bag. 내가 뭐뭐 하게 하다 아니면 시키다 라는 뜻이죠. 내가 뭐뭐 하게 했어요? 그가 뭐 하게 했다? 상자를 옮기게 했다.
옮기게.
그가 won't let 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이잖아.
네.
그러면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의 아이들이 뭐 하는 걸?
TV를 보는 것을.
TV 보는 것을. 보시면 동사 원형 걸렸지?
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 다음 페이지 윗글의 내용으로 보아 낯선 개한테 이빨 보이면 안 되는 이유.
그 개가, 싸우자는 신호, 아, 싸우, 아니,
싸우자는 줄 알아.
싸지 깔까봐.
공격.
공격하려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 아, 나 한국말 왜 이렇게 못해.
쓰세요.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거. 몇 번?
5번.
4번엔 정답 몇 번?
Let me see.
Let me see.
Let me feed죠? 다음 페이지 넘기세요.
이게 뭐야?
지문 30번 합니다. 준비됐어요?
Yes, sir. 네.
English only.
자, words 봅시다. 단어 하단에 나와 있는 거 먼저 살펴보죠.
Billion.
10억부터 읽어보면 billion, compare A to B, 읽어요.
Billion. Compare A to B.
Recent, mammal, ape, evolve,
Recent. Mammal. Ape. Evolve.
evolve, evolve가 아니라 evolve, 그다음 farming, industrial revolution,
Evolve. Evolve. Farming. Industrial Revolution.
paradise, garbage, save, affect, damage, damage.
Paradise. Garbage. Save. Affect. Damage. Damage.
Damage.
된 거 같죠?
네.
해당 단어 왼쪽에다가 예쁘게 표시하시면서 하길 바랬으나 하지만 나랑 같이 그냥 해야 되겠다. 해보자. How old is the earth? 지구는 몇 살? According to 이게 몇 살 이거죠?
40.
46억.
몇 살인가요?
몇 살? 몇
According to가 전치사 뜻은?
뭐뭐로부터?
뭐뭐에 따르면, 연구에 따르면 지구는 뭐뭐이다?
아, 아는데 이거.
약
46억, 아니 46억 살.
4.6억.
46억이겠죠? 46억 살입니다. Years old. 됐지? So, 그러면 우리가 compare 할 수 있어. 그치?
우리가 A를 B에 비유할 수 있어.
이렇게 들어온 거지.
네. 지구를 비교할,
지구를
비교할 수 있어.
뭐에 비교할 수 있다?
그게 오른쪽 문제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못 풀었습니다, 이거. 아. 1번. 이래요.
1번이에요. 46세의 사람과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거지. What happened during these 46 years? During 했잖아.
뭐뭐 동안.
오케이?
참 동안이시다.
그러면 이 46년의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일어났는지.
Nothing is known.
아무도 몰라요.
아무 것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다시 수동태.
아무것도
수동태.
알려져 있지 않다.
수동태가 뭐예요?
능동의 반대. About the first 7 years of this person's life. 뭐에 관해서?
그 7살 관해서.
이 사람의 삶의 최초의 7년
네.
동안 잘
에 관해서 about 했잖아. 뭐뭐에 관해. 지구를 사람과 비교해보자고 했잖아. 지구가 46억 살이야. 사람 46세의 사람과 비교한 거죠. Only a little is known. 오직 작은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가장 최근의 해에 관해서. 46세의 나이 중에서 최초의 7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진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최근의 년들에 대해서만 아주 조금 알려져 있대. 그래서 인간의 나이로 치면 42세에 지구가 보였어요. 뭐를? 최초의 징후, 생명체의 징후를 보여줬었던 거래.
징후?
공룡이 나타났죠. A year ago, 1년 전. 그건 언제였냐면 지구가 45세였을 때. 인간의 나이로 쳐서 45세였을 때 그때 공룡이 등장한 거였고요.
어?
포유류는 도착했어요. 오직
8달 동안만.
8개월
전에.
전에 도착했고요. 인간과 같은 유인원, 영장류들은 이렇게 하면 뭐뭐으로 진화하다.
유인원, 온누리.
필기 파이팅해요. 뭘로 진화했다? 인간으로 오직 진화한 거예요. 오직 지난주에.
그러니까 온누리가 사람으로
Modern humans, 현대의 인간들은 have been 존재해왔어요. Around for just 4 hours. 단지 4시간 동안만 존재를 한 거고요. During the last hour, 마지막 그 시간 동안에는요.
사라졌대요.
마지막 시간, 그러니까 4시간 중에서 마지막 시간 얘기한 거야. 그 마지막 시간 동안에 we discovered, 우리가 발견한 겁니다.
발견했대요.
뭐를?
농작물.
농업을 발견한 거죠. 산업혁명을 시작한 거예요. 언제? 딱
1분 전.
1분 전에 시작한 거고요. 그 60초, 1분이라는 건 60초잖아. 그 60초라는 시간 동안 인간은 바꿨습니다. A를 B로. 뭐를 뭘로?
천국을
천국을 쓰레기로 인간이 망쳐버린 거예요. 이렇게 나온 거죠. 오른쪽에 있는 문제 같이 푼다면, 자, which set of words makes the best summary? 라고 했죠. summary는 요약문이라는 거야. 구문을 요약 가장 잘한 것은 이 얘기죠.
반복.
Though their history 라고 써 있는데 though의 뜻은 비록 뭐뭐일지라도잖아. 비록 그들의 역사는 뭐 할지라도,
짧을지라.
역사가 짧았을지라도 인간의 역사는 짧았잖아.
아, 길지라도. 아, 짧. 2번이.
인간은 have 땡땡했다.
구할 수 있다.
지구한테 땡땡했다.
영향을 끼쳤다.
오케이, affected.
0이요? 아,
영향을 미쳤다. 지구한테 a lot, a lot.
미쳤다.
많은.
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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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or false? 풀어요. We don't know very much about Earth's early years.
FTF. FTF.
뜻이 뭐야? 우리가
우리가
초기의 년들에 대해서
아무도 알지 못한다.
많이
많이
알지?
알려주지 않은
알지 못한다.
맞죠?
Mammals appeared.
티니? 왜 T, T, F가?
포유류가 포유류가
동물과
동물 아니 공룡들보다 일찍
공룡들보다 더 이르게, 더 일찍 등장했다. 맞아요?
아니에요.
오케이. 인간이 began to damage. 인간이 시작했다. 뭐를? 지구를
데미지.
파괴하는 것을.
파괴하기를 시작했죠. 뭐 동안에?
이제 evolution 돼.
뭐 동안에?
인간
산업혁명 동안.
산업혁명 동안에. 맞아요?
네.
네.
워크북을 지금 하시죠.